안녕하세요. 아침에 출근 준비하면서 근근히 사연 듣고 있는 사람입니다. 20대 중반 회사 다니는 여자이고요. 올라오는 사연들하고 비교해봤을 때 제 이야기가 약간은 주제를 벗어난 것 같은 생각도 있지만 그래도 저도 한번 사연 보내봅니다. 남의 이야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욕 한번 시원하게 해주시면 참 좋겠어요. 남자친구와는 만난 지 1년이 조금 넘었어요. 남자친구는 올해 30이고요. 직장인입니다. 저도 그렇고 남자친구도 그렇지만 서로 취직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결혼 준비를 위해 모아놓은 돈도 턱없이 모자라기는 하지만 무엇보다도 둘 사이에 결혼 이야기 같은 거 오고 간 적 1년간 만나오면서 단 한 번도 없었고 당연히 양쪽 부모님께 인사드린 적도 없어요. 저는 지방에서 살다가 서울에 있는 대학을 들어가게 되면서 그때부터 자취를 시작했고 졸업 후에는 서울에 있는 직장에 곧바로 취직을 하게 되면서 가족들과 떨어져 서울에서 아예 눌러 살게 된 케이스예요. 남자친구는 서울 토박이고 아직 부모님하고 같이 살고 있어요. 제가 졸업 후에 곧장 취직하게 되면서 저희 부모님께서 월세로 내는 돈이 제일 아까운 돈이라고 하시면서 아버지 이름으로 대출 조금 받아주셔서 서울에 전셋집 하나 마련해 주셨어요. 아파트같이 거창한 건 아니고 원룸촌에 있는 원룸 전세이기는 한데 그래도 월세보다 대출원금 갚으며 이자 내는 게 더 싸서 저도 만족하고 있어요. 대출금에서 나오는 이자는 제가 벌어서 갚고 있고요. 연애를 한다고 해서 저 혼자 사는 집에 남자친구 들인 적도 없어요. 요즘 워낙에 세상이 흉흉하다 보니 혹시나 이별하게 되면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남자친구는 제가 어느 동네에 사는 정도만 알지 정확히 어디 사는지는 모르고 있습니다. 대신에 저는 자가용 차가 있어요. 취직하면서 큰맘 먹고 구매했습니다. 면허를 취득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아서 가깝고 익숙한 곳만 가거나 출퇴근만 겨우겨우 할 정도로 아직 운전이 익숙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데이트할 때는 제가 남자친구 집까지 차를 끌고 오고 남자친구가 운전대 받아서 제 차로 여기저기 놀러 다녔습니다. 그러고 보니 남자친구한테는 기름값 한 번 받은 적이 없네요. 데이트하다가도 기름 없으면 주유소까지 가서 나몰라라 멀뚱멀뚱. 아무튼 제가 보내드리는 사연은 얼마 전 구정연휴가 시작되기 전 일이에요. 작년에 큰오빠네 첫아이가 태어났거든요. 조카도 얼마나 컸는지 참 보고 싶고 그런데 요즘 코로나도 아주 극성인데다가 제가 아직 고속도로는 한 번도 타본 적이 없기 때문에 차를 끌고 가는 건 상상도 하지 못했고 대중교통을 이용해 버스나 기차를 타고 내려가야 했어요. 가족들도 제가 운전이 아직 미숙한 걸 알기 때문에 너무 보고 싶지만 이번 명절에는 안전하게 그냥 서울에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조카도 보고 싶고 가족들도 지난 추석 이후로 찾아뵌 적이 없어서 엄청 보고 싶었지만 또 요즘 확진자 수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데 제가 괜히 사람들 많은 대중교통 타고 갔다가 남들한테 옮길 확률도 있고 해서 저도 그냥 서울에 혼자 남기로 하기로 하고 명절 연휴는 저 혼자서 보내기로 했어요. 명절 연휴 시작되기 몇 주 전에 남자친구하고 데이트하다가 이번에는 조카도 보고 싶고 가족들도 그립지만 코로나 때문에 본가에 못 내려가게 생겨서 아쉽다는 이야기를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말을 들은 남자친구가 집에만 있을 거면 명절 연휴에 자기 집에 한번 놀러 오라고 하는 거예요.
둘 사이에 결혼 이야기 같은 거 한 번도 오고 간 적이 없는데 대뜸 집에 오라니 무슨 소린가 싶어서 내가 거길 왜 가? 라고 물었죠. 명절에 혼자 있으면 외로울 테니 와서 밥이나 먹고 가라고 대답해줬다면 한번 가볼까? 하는 생각이라도 해봤겠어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하는 말이 자기 아래로 남동생 하나 있고 딸이 없는 집안이다 보니 그동안 어머니 혼자서 외롭게 명절 준비하셨다면서 이번 기회에 자기 가족들한테 인사도 드리고 어머니 명절 음식 준비하는 거 도우면서 이참에 점수 좀 미리 따놓으라고 하네요. 제가 시험 준비하는 수험생도 아니고 점수를 따놓으라는 말이 참 어이가 없었어요. 기분이 나빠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으니 왜 화가 났는지 이해 못하겠다는 표정으로 제가 가서 명절 음식 준비하는 것도 돕고 그러면 자동으로 이쁨도 받고 그러는 거지 어머니한테 미리 점수 따둬서 나쁠 게 뭐가 있냐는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정말로 만약에 제가 점수를 따놓아야 하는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그걸 왜 명절날 음식 준비하는 걸 도와서 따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남자친구 아버님의 형제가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지만 다른 친척들은 뭐하고 왜 어머님 혼자 음식 준비를 하시냐 물었더니 작은 어머니는 바빠서 음식 준비를 못 도와주신다고 하네요. 전 그러면 오빠랑 오빠 동생이 도와주면 되는 것 아니냐. 왜 어머님 혼자 음식 준비를 하게 두냐고 물었더니 남자는 그런 거 하는 게 아니라면서 딱 선을 긋더라고요. 자기 어머니도 아들들이 주방 근처 오는 거 싫어하신다면서요. 그러면 그거는 어머님 팔자인 거지 왜 여태 혼자서 독박을 쓴 것처럼 이야기하냐고 했어요. 제가 가서 도와드려야 할 이유도 의미도 없었으니까요. 게다가 어머님이 남자가 주방에 들락날락 하는 거 싫어하신다는 말을 들으니 더욱 더 이 남자하고는 연애 그 이상으로 발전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어머니도 제사 준비하는데 저희 집은 아빠도 발벗고 나서서 도와주시고 저는 위로 오빠만 둘인데 오빠들도 연휴 시작 전날부터 이것저것 많이 도와주는 걸 보면서 자랐거든요. 저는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면서 그동안 붙였던 정까지 떨어지려고 하는 와중인데 남자친구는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생글생글 웃으며 올 거지? 와서 우리 엄마 도와줄 거지? 물어보고 했는데 이렇게 눈치가 없던 놈인가 싶더라고요. 저는 갈 생각이 없다고 다시 한번 정확하게 대답해줬어요. 미리 점수를 따놓으라는 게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너희 부모님이 굳이 저를 이뻐해주지 않아도 저는 이미 우리 부모님과 오빠들한테 충분히 사랑받고 있다고 말해줬어요. 남자친구는 저희 가족이 저를 아껴주는 건 당연한 거 아니냐고 반박을 하면서 앞으로 너랑 내가 결혼할 수도 있는데 괜히 우리 엄마한테 밉보여서 나중에 고생하지 말고 여자니까 지금부터 미리미리 며느리 될 준비를 해야지 않겠냐고 하더군요. 끝까지 저러고 있으니 진짜 어이가 없어서 속에 있던 말을 솔직하게 해줬어요. 제가 명절날 오빠 집에 가야 하는 진짜 이유가 뭐냐? 와서 인사를 드리라는 것이냐? 아니면 어머님을 도와 명절 준비를 하라는 것이냐고요. 저를 어머님께 소개시켜주고 싶은 게 목적이면 저는 손님일 텐데 손님이 왜 음식 준비를 해야 하느냐고. 그리고 음식 준비를 하기 위해 가야 하는 거면 오빠가 말하는 며느리 될 준비라는 게 혹시 식모가 될 준비를 하라는 거냐. 결혼 전부터 명절날 음식 준비같이 그런 자빌까지 해가며 점수를 미리미리 따놓아 이쁨을 구걸해야 하는 그런 집이면 저는 그런 집에는 시집갈 생각이 없다고 말해줬습니다. 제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남자친구는 저에게 그러면 너는 나를 왜 만나고 있느냐고 화를 내더군요.
자기도 서른이니 이제 결혼 생각도 슬슬 해야 하는데 제가 남자친구랑 결혼할 생각이 없다고 하는 말에 여태껏 저와 함께 보낸 1년이 시간 낭비이며 돈 낭비를 했다고 말하면서 저보고 제가 그걸 보상해야 한다고 하네요. 자기가 낭비한 시간 저도 똑같이 낭비한 거나 마찬가지 아니지 않냐. 너는 나한테 뭘 보상해주려고 나한테 보상해달라고 어깃장을 부리고 있냐고 똑같이 물으니 그 말에는 아무런 대답도 못하다가 정말 너 같은 여자들 때문에 대한민국이 발전이 없는 거라고 아주 그동안 사람을 잘못 봤다며 정 떨어진다고 쏘아붙이더니 가방 챙겨서 혼자 가버렸어요. 1년이라는 시간을 연애하면서 결혼 이야기 한 번도 없다가 이제 와서 왜 저러는지 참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애초에 연애 시작할 때 결혼도 생각하고 있다는 말 한마디 해줬으면 피차 너나 나나 서로 시간 낭비 할 일 없었을 텐데 말이에요. 어차피 명절 연휴가 길다고 하더라도 애초부터 남자친구와 보낼 마음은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당초 계획한 대로 혼자서 명절 연휴에 그동안 일 때문에 바빠서 챙겨보지 못했던 드라마들도 정주행하면서 아주 알차게 보냈습니다. 무슨 돈 낭비를 했다는 건가 아무리 온 집안을 뒤져봐도 생일 선물이나 기념일 선물이라고 특별히 받은 것도 없더라고요. 데이트한다고 어디 먼데 놀러 갔을 때 늘어난 제 자가용 주행거리밖에 없네요. 데이트 비용 서로 부담한다고 돈 얼마씩 입금해서 쓰던 데이트 통장이 생각이 나서 계좌 내역에 지출 내역까지 쭉 뽑아서 제가 얼마를 넣었는지 남자친구가 얼마를 넣어놨는지 싹 다 계산한 다음에 캡처를 해서 보내주고 정확히 그동안 사용했던 데이트 비용 절반으로 갈라 남은 잔액만큼을 남자친구한테 보내줬습니다. 그러고 얼마 안 있어서 제가 보낸 돈이 입금된 걸 확인했는지 여태껏 연락 한 번 없던 남자친구한테서 자기 좀 만나자고 연락이 오더라고요. 내가 왜 너를 만나야 되는데? 하고 대답했더니 너 자꾸 이럴 거냐고 하면서 저보고 사과는 언제 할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면 자기도 저를 안 만나준다고 하면서요. 참나, 못 만나준다니 누가 언제 만나달라고 했나요? 그리고 잘못한 게 누군데 저보고 사과를 하라니요. 명절날 지내 엄마가 혼자서 또 음식한 걸 사과하라는 건지 어떤 부분에서 제가 남자친구한테 먼저 사과를 해야 하는 건지 이해도 가지 않았어요. 우리 그날 끝내기로 한 거 아니냐? 왜 이제 와서 내가 너를 만나야 하고 만나서 사과까지 해야 되느냐 하고 물었더니 여태껏 데이트 통장에 있던 돈 안 보내고 있다가 지가 끝까지 연락이 없으니 자기의 관심 끌기 위해서 이번에 돈을 보낸 거 아니냐는 말도 안 되는 착각을 하면서 이제라도 사과하면 용서해줄 테니 만나자고 하네요. 저도 지지 않고 도대체 누가 누구한테 사과를 하라는 거냐고 따졌더니 그러면 여태까지 자기를 만나면서 시간 낭비한 것과 돈 낭비한 걸 보상하라고 합니다. 데이트 통장에 있던 돈 돌려준 거 말고도 또 보상해야 할 게 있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어디 그동안 너가 내 차 끌고 데이트할 때 쓴 기름값까지 싹 다 따져서 계산서 한번 뽑아줄까? 누가 누구한테 진짜로 보상을 해야 하는 건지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따져볼까 어디. 제 질문에 자기가 곤란해지니 한숨만 푹푹 내쉬면서 됐다고 너 정말 사람 피곤하게 만든다며 너 같은 여자랑 결혼하면 내가 피곤하겠다고 나중에 제가 울며불며 매달려도 결혼을 안 해준다고 하네요.
이 세상에 남자가 너 하나밖에 없어도 너 같은 놈하고는 결혼 안 한다고 말했더니 전화기 너머로 아주 입에 거품을 물면서 소리 지르기 시작했어요. 그걸 계속 듣고 있자니 시끄러워서 제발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말라고 말하고 제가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제가 잘못한 부분이 뭐가 있나 싶어요. 30이 넘은 남자랑 연애할 때는 저도 결혼할 각오를 하고 만나야 하는 거였나요? 아직도 미리미리 점수 좀 따놓으라는 말이 무슨 생각으로 한 말인지 이해가 가질 않아요. 결혼 전부터 며느리 식모살이 할 준비까지 하면서 제가 굽신굽신거려야 할 형편도 아니고 자기야말로 취직한 지도 얼마 되지도 않아서 집도 절도 차도 아무것도 없으면서 말이에요. 제가 무슨 집안 사정이 어려워서 재벌 총수집에 팔려가듯 시집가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 집안일 도우면서 점수 같은 거 미리 따지 않아도 저라는 사람 그 자체를 이뻐해 주실 시어머니였다면 제가 먼저 나서서 찾아뵙고 일도 하고 어련히 알아서 잘할 텐데 말이에요. 제가 나이가 어려서 잘 모르는 거고 진짜로 여자라서 시집 식모살이 각오하고 결혼해야 하는 게 맞는 거라면 저는 그냥 평생 혼자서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이렇게 안전이별했습니다. 전화번호도 차단해버렸고 제가 어디 사는지도 모르니 앞으로 얼굴 볼 일도 없다고 생각하니 정말 후련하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